왜? 뭐? 너가 제일 안 좋은다 그랬어.
왜 나한테 자꾸 주먹질해?
너가 자꾸 처음에 너가 우리 집
악담이에요.
예쁜 효정 씨였다. 예쁜
진짜 빨라. 진짜 빨라.
진짜 빨라.
예쁜 효정 씨 왔어요.
이제 그럼 인사할까요? 우리 마무리 멘트 하자. 일어나, 일어나. 마무리 멘트 하자.
진짜로 진짜.
마무리 멘트 하자. 아니 끈 척.
네, 여러분 즐거웠어요. 바이바이.
안녕.
안녕.
거짓말 치지 마.
아니야.
진짜야?
진짜 진짜.
언니 왜 이제 와요?
에이, 거짓말, 거짓말.
언니 왜 이렇게 늦게 와요?
아니 다시 보기 종료됐어 지금.
어?
머리까지 감고 왔어.
나 샤워하고 왔지.
머리 감고 진짜 끝났는데?
진짜? 왜 나한테 자꾸 주먹질해?
너가 자꾸 처음에 너가 우리 집 애들 안 줘준다고.
왜? 뭐?
너가 제일 안 줘준다 그랬어.
가방까지 이렇게 들고 왔어. 무서워 무서워.
어?
귀여워 귀여워. 언니 이거 또 하고 왔네.
귀여워.
<laughs> 자, 인사하세요. 인사하세요.
안녕.
일로 와.
아까처럼 다시 인사해봐. 너무 귀여워. 다시 해봐.
여기다 대고 해줘 언니.
안녕.
아, 그게 안 했잖아.
아, 근데 너무 막 입술 안 바르고 와가지고.
오, 청초하다. 어머 어머 어머.